그 다음에 이제 설정 메뉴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어, 일종의 뭐냐면요, 내 유튜브 채널의 어떤 기본 설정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 일반이라고 되어 있는 여기 통화는 당연히 대한민국 원으로 이렇게 해 놓으셔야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채널. 자, 채널이라고 이렇게 들어가면 내 채널에 대한 어떤 기본 어떤 키워드 같은 거 이렇게 세팅해 놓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국가, 대한민국, 그 다음에 고급 설정으로 들어가시면요, 여기에서 아동용으로 설정하겠느냐, 저는 아동용이 아니니까 설정 안 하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제 구글 Ads 계정이 있으실 경우는 이것과 이제 연동을 해 놓으시면 나중에 이제 유튜브 광고라든지 구글을 통해서 이제 광고를 할 때 굉장히 이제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 채널의 구독자 수를 표시하겠느냐 안 하겠느냐. 내가 아직 이제 구독자 수가 좀 작아서 아, 이거 좀 표시, 표시하기 좀 쪽팔리다. 그럴 때는 이제 표시를 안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런 것들, 이제 요런 메뉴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기반 광고 사용을 중지할 것이냐, 요런 옵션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요렇게 해서 읽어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브랜딩. 자, 내 이제 워터마크 같은 거죠. 전체 동영상에 요런 워터마크를, 요런 워터마크를 표현을 하겠다. 이제 요런 걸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꾸기를 누르시면, 지금 이미 제 등록이 돼 있기 때문에 바꾸기를 누르시면 새로운 어떤 워터마크를 또 바꿀 수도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파일로 업로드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어, 기능 사용 자격 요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뭐냐면요, 어, 이런 겁니다. 이제 유튜브 채널은 기본적으로 이제 채널 개설만 했을 때 기본 아이디로 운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이제 이런 부분이라는 거고, 아까도 보셨겠지만 어, 별도의 인증이 필요한 기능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길이가 십오 분을 넘는 동영상을 올린다든지, 맞춤 미리 보기 이미지를 이제 세팅을 하고 싶다든지, 그 다음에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고 싶다든지, 뭐 콘텐츠 아이디 소유권 주장 항소를 하고 싶다든지, 이런 기능들을 이제 설정을 하시려면 이제 전화 인증이라든지 그런 본인 확인 같은 거 인증을 받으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 그래서 이제 요런 거에 현재 상태를 확인하려면 요 링크를 이제 클릭을 해보면 된다라고 나와 있죠. 자, 그럼 한번 클릭을 해보자고요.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위반, 이제 저작권 위반이라든지 이런 게 전혀 없죠. 그 다음에 커뮤니티 가이드라든지 이런 위반이 전혀 없고, 지금 어, 이런 것들을 지금 사용을 다 할 수 있게끔 돼 있네요. 그죠? 근데 채널 멤버십이라는 걸 아직 사용 불가네요. 그거는 뭐, 음, 뭔가 제가 아직 자격 요건이 안 될 겁니다. 아마도.
자, 이렇게 자세히 알아보기 이렇게 들어오니까 어, 최소 자격 요건이라는 게 이렇게 있죠. 그러면은 어휴, 채널 구독자 수가 이거는 삼만 명이 초과됐을 때 예, 멤버십이라는 걸 할 수가 있네요. 자, 그래서 삼만 명이 초과되면 멤버십 같은 것도 제공을 할 수 있다. 이런 걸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돌아가서 그 다음에 업로드 기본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이 업로드 기본 설정이라는 건 뭐냐면요. 어, 여기 이제 기본 정보, 뭐 고급 설정, 뭐 수익 창출 이렇게 돼 있는데요. 기본 정보라는 거는 어, 내가 동영상을 하나 올리면 내가 미리 세팅해 놓은 제목과 설명, 그 다음에 공개 상태 태그가 자동으로 먼저 적용되게끔 만드는 겁니다. 예. 근데 이거는 올릴 때마다 다 다르니까 굳이 이거를 미리 이제 이렇게 설정을 해 놓을 수는 없, 어, 굳이 세, 설정을 해 놓을 필요는 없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고급 설정 들어오시면은 이제 유튜브의 라이선스라든지 카테고리를 어, 내 채널 자체에 이제 카테고리인 거죠. 이렇게 해놓으면 앞으로 내가 올리는 동영상은 기본적으로 요 카테고리가 세팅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한국어 언어, 자막 면제 인정서, 그 다음에 커뮤니티 자막을 제공하겠느냐. 이거 커뮤니티 자막 제공이라는 건 뭐냐면요. 내 동영상에 다른 사람이, 어, 다른 국가의 사람이 될 수도 있죠. 다른 사람이 그냥 답답해서 내 동영상에 자막을 만들어서 업로드를 시키는 거예요. 예, 이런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부적절할 수 있는 댓글 공개 상태, 그죠? 그 다음에 사용자가 동영상에 대한 평가를 볼 수 있음, 이제 이런 거 체크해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여기에서는 또 수익 창출, 수익 창출을 광고 유형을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를 수, 통해서 수익을 창출을 하겠느냐, 그냥 어, 다 체크해 놓는 게 제일 좋겠죠. 그 다음에 권한, 자, 어, 현재 브랜드 계정을 통해 채널 권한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권한 관리에 이제 들어가시면요, 어, 내가 이제 자, 어, 다른 사람을, 내 채널을 함께 운영할 수 있는 다른 사람을 초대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용자 역할 변경 초대 및 삭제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이제 권한 관리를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이제 인증을 한 번 더 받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내가 어떤 그 다른 이제 사람 운영자를 초대를 해서 같이 내 유튜브를 이제 채널을 운영을 하고 싶을 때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스텝을 이제 모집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이제 그럴 때는 이렇게 누르시고 그 사람의 이제 지메일 주소, 그죠? 지메일 주소를 여기에다 집어넣어주고 그 다음에 관리자로 할 건지 뭐 커뮤니케이션 관리자로 할 건지 이제 이런 것들을 한 다음에 초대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사람이 초대를 수락해 주시면 그러면 이 채널을 이제 함께 관리할 수 있는 관리자가 되는 겁니다. 근데 되도록이면 이제 소유자는 좀 주면 안 되겠죠. 관리자까지는 주더라도. 자, 그 다음에 커뮤니티라는 걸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커뮤니티인데요. 이 커뮤니티는 사실 이제 저도 이제 좀 디테일하게 해보진 않았는데요. 이제 대충 개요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봤을 때 이제 이 운영자라는 건 뭐냐면요. 이렇게 보시면은 댓글이나 실시간 채팅 메시지, 이제 요런 거 채널을 운영하는데 외부에 이제 밖에 표면적인 부분에서 요런 부분들만 운영할 수 있는 운영자를 이제 추가할 때 이제 그 추가할 사용자의 채널 유알엘을 여기에 붙여 넣으면 된다고 합니다. 자, 요거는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아, 승인된 사용자는요. 승인된 사용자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 채널에 좀, 어, 기본적으로 좀 승인이 돼서 자유롭게 이제 댓글이라든지 콘텐츠가 필터링 되지 않게끔, 그죠? 댓글이라든지 이런 거가 차단되지 않게끔 이렇게 허용해주는 이제 이런 사람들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숨겨진 사용자라는 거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어떻게 보면 필터링 시킨 거겠죠? 그죠? 예. 필터링 시키는 사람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차단된 단어, 이제 단어를 이제 필터링 시키는 거죠. 단어를. 예. 그 다음에 링크 차단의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거는 일종의 이제 뭐 댓글이나 어떤 이제 라이브 방송 같은 거를 할 때 실시간으로 이제 누군가가 홍보 같은 걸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런 부분을 이제 차단하기 위한 어떤 그런 옵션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커뮤니티에 대한 설정 부분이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기본 채널 설정들을 해놓고 나중에 이제 얼마든지 이런 것들을 바꿔가면서 이제 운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어, 이제 유튜브 채널에 대한 거의 모든 거를 다 알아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직 유튜브 채널은 아주 이제 깊이 있게 이렇게 지금 다 활용을 해보지는 못하고 있어요. 막 다른 스케줄도 바쁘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이제 연구를 하고 좀 더 이제 디테일한 기능들까지 다 사용을 하고 해보고 나면요. 또 추가적인 어떤, 어, 노하우나 팁 같은 것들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